제가 정말 실제로 지인 중에 인성 때문에 인성 점수가 낮아서 떨어진 친구를 봤습니다.
나.
근데 그 친구가 인성이 나쁘지 않아요.
아우, 저 안 좋, 괜찮잖아요.
제가
그래서.
아, 좋죠. 아, 네, 좋죠, 좋죠, 좋죠.
파머씨님은 잘 모르겠는데 제
파머시 정도면 좋죠.
저도 사실 아직 안 친해가지고
지인은
<laughs> 잘 몰라.
아직까지는.
진짜로 애가 똑 부러지고 왜 인성 때문에 떨어질 일은 없겠다라는 친구였는데 이제 그 친구가 지원했던 기업은 점수를 다 알려줬나 봐요.
어, 어.
아, 엘사?
근데 내가 적성은 됐는데 인성 때문에 떨어졌다더라.
저도 H사 인적성을 봤는데 제 적성을 되게 잘했어요. 제 자랑이지만 적성을 진짜 잘했어.
아, 그냥 진짜 적성 잘 푸세요.
막 모의고사를 보면 되게 높이 나왔어.
머신, 머신.
그날도 되게 잘 봤다고 생각했는데 인적성 2대 1이거든요. 거기는 공공연하게. 근데 떨어졌어. 그래서 <laughs> 아, 내가 이게 인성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이 회사랑 안 맞는구나.
안 맞는, 원하는 인성이 있는 것 같아요. 인성을 먼저 거르는 회사도 있거든요.
그런 것 같아.
그쵸.
이게 의욕 없음이 거기 다 나온 것 같아.
네. 또 한 가지 의문인 거는 회사에 그렇게 또 라이들이 많다는데 왜 인성에서 안 걸러지는지 좀 궁금하기도 해요.
다 운이죠, 취업이.
컨셉이죠, 뭐. 내가 컨셉 잡고 딱 그거에 맞게 찍는 거잖아요.
맞아요. 맞아. 맞아.
method로 해야 돼요. 나는 말을 정말 잘 듣는 노예다라는 <laughs> method를 해야 돼.
나는 노예다.
노예, 노예.
<laughs>
탈곡기.